부모님한테 효도하라는 건요, 공자님도 가르쳤고 석가모니도 가르쳤고 성경에도 있어요. 그런데 엄청난 차이점이 있어요. 하나님은요, 이렇게 말씀하세요. 내 부모를 공경하라. 그리하면 네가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게 하겠다. 하나님은요, 꼭 뭔 말씀을 하면 뒤에다가 약속을 붙여놨어요. 우리는 약속이 다 있어요. 부르짖어라, 응답하겠다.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. 이걸 가리켜 살아있는 책이라고 하는 거예요. 약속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니고요, 약속을 했다 이 소리는 지키지 않으면 가짜라는 거죠. 그 약속이 지금도 실현되고 있죠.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하겠다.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병들을 때나 건강할 때나 바쁠 때나 한가할 때나 날마다 계시다는 거 아니에요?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항상 함께 계신 거예요. 왜냐? 항상 계신다 했으니까.